저번에도 꼭 저분이 배그 일 위 했을 때 나도 일 위 했었거든. 지금 감이 느낌이 좋아. 위치가 딱 좋아. 이거 그리고 아까 업데이트 하고 있었거든요. 뭐 이제 뭐 내일이면 끝날 수도 있겠지만 서클이 먼저 보여줘요. 어디 위치에 있는지. 이거는 좀 어이없는데? 이건 오바인 것 같은데. 어, 왜냐면 뭐 게임 시작할 때 다 여기 안에서 시작할 거 아니야. 뭐 안, 바깥쪽에서부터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자기장 뭐 어딜 있든 상관은 없습니다. 솔직히 맵이 작아가지고. 그러면 이게 찰리로 가겠습니다. 어, 이거 좋다. 아, 옥상 좋았는데. 아, 나도 스카 좋았다. 여기 총은 많이 나와. 일단 테스트 서버라서. 자기장 안쪽이고 한 명은 처리했는데, 아, 사격 실력 나쁘지 않았죠? 머리를 쏴버리지. 배틀그라운드 초기에 나왔었던 일단 안개 맵, 안개 이걸 그리고 이제 비도 오거든요. 게임 도중에. 실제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, 음, 스물두 명 생존 해볼만 할 것 같은데.
어? 이런데 올라갈 수 없나? 어, 못 가게 막아놓은 것 같은데? 어, 되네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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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다리 위쪽으로. 어이씨, 떨어질까봐 무섭네, 이거. 어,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구나. 와, 안개가 점점 어두, 봐봐요. 점점 안개가 짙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차량 준비되어 있고. 비행기가 지나가는데 비행기도 안 보이네. 어, 어, 저기 지나가는군요. 어, 안개가 이제 또 걷기 시작했어요, 지금. 음, 점점 잘 보인다. 총알 총 지금 사백 발 넘었습니다, 이제. 자기장 줄어드는 속도 보이시죠? 엄청 느립니다. 엄청 느려요. 답답해. 다음 자기장 한 이, 이렇게 딱 생겼으면 좋겠다. 나이스. 자기장 좋고요. 저번에도 꼭 저분이 배그 일 위 했을 때 나도 일 위 했었거든. 지금 감이 느낌이 좋아. 느낌이 좋아. 음, 한번 해볼게요. 뭐, 뭐 이렇게 어, 뒤에서 나는 소리네. 어, 이때부터는 좀 자기장이 빨라지기 시작해서 이제 점점. 한 명 저기 있구나.
저기 있다.